안녕들 하세요. 8년 그 기혼 인연법 탁발하면서 인연이 됐는데, 그 어른들이 우리 아들은 왜 빨리 결혼을 안 할까요? 그때가 35, 네, 자식들이 35 이렇게 됐나 봐요. 좋은 배필이 있습니다. 네, 차분히 기다리면 온다고 말했죠. 능력이 있는데, 그리고 부모가 이 <clears throat> 돈을 버는 그 장사를 하고 계시니까 돈을 벌고 열심히 일하니까 자식들이 그것을 부모 하는 것을 본받아 열심히 일하니라고 여자친구를 좀 늦게 사귈 것 같네요. 그랬죠. 부모가 그러니까 자식 키우려고 너무 열심히 일만 하시는 부모님이죠. 좀 어디 해외여행도 가고 돈 많이 버셨으니까 즐겁게 사는 모습도 보여주고 자식들한테 부부가 이렇게 사는 거다 하고 보여주고 그래야 되는데, 한 번도 여행도 안 나가고 어디 여행도 안 다니시고 이제 뭐 개나 주변 상인들끼리 모여서 여행 가는 게 다 좋아요. 그런 것보다 자식들하고 같이 해외여행도 가고 돈 벌었으니까 놀러 갈 방법이 이제 개나 모임에서나 가는 거 외에는 없잖아요. 애들이 부모한테 뭘 보고 배우겠습니까? 열심히 일한 것밖에 보고 배운 게 없는데 35이 넘도록 장가를 안 가고 애인을 안 사귄다는 것은 열심히 노력해서 결과가 완성돼야지만이 아마 여자친구를 사귈 거라고요. 36 그 나이 때 좀 사귀기가 빨리 사귀면 좋은데, 그렇죠. 남자들이 모든 걸 이뤄놓고 여자를 사귈라는 요새 처녀 총각들이 그렇지 않습니까? 부모는 애가 타고 그런 심정을 저한테 털어놓죠. 이제 저는 뭐 이제 부모님들 생년월일을 주고 언제나 결혼하겠냐고 막 그러게 노골적으로 <laughs> 아, 여자는 있냐고 막 물어보겠죠. 내가 점쟁이도 아니고 <laughs> 주변에 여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배필이 있습니다. 기다려 보십시오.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날 겁니다. 했는데 오늘 이게 여기 이분들한테 간다고 나오긴 나왔지만 <laughs> 이제 그 집밖으로 새나 까마귀가 그래요. 좋은 여자친구에 대한 얘기도 해주고 그래서 아, 애인이 생겼구나. 아, 오면서 웃으면서 왔어요. 그래 뵙고 좋은 소식 들었어요. 이제 올해 모든 걸 해결합시다. <laughs> 듣자마자 <laughs> 결혼도 하고 올해 또 결혼하자마자 임신까지 하고 일타 쌍피 <laughs> 해가지고 어른한테 손을 잡고 정말 축하합니다. 8년 동안 정말 뵐 때마다 나만 보면 언제 <laughs> 오냐고, 우리 며느리 언제 오냐고 이제 그런 어른이 벌써 70이 넘었죠. 예, 처사님 70이 넘고 보살님도 60이 이제 말이 되고 그러니까 아, 부모 마음 다 똑같은 건데 진짜 이 뵐 때마다 정말 저의 하나의 어떤 무게를 주는 기원하는 저의 갈 길에 항상 그 <laughs> 무게를 <laughs> 주시는 그런 입장이죠. 예. 아, 뵐 때마다 그랬죠. 예. 스님 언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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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뵐 때마다 한마디씩 하시죠. 뵐 때마다 언제 우리 아들 그러죠. 예. 아, 이제 끝났습니다. 스님 저기 이제 일타쌍피 올해 안으로 10월 정도에 결혼, 그리고 임신까지 우리 밀어붙여서 기원해 봅시다 하고 왔어요. 너무 그래서 자식 생기는 부적 <laughs> 그리고 사업이 잘 되는 부적 두 개를 드리면서 자, 희망을 가져봅시다. 자, 올해 자, 희망이 아니라 올해 꼭 이루어지게 한번 기원해 봅시다 하고 왔어요. 야, 8년 동안 뵐 때마다 정말 여자가 있냐고 물어보고 결혼을 할까요 물어보고 이런 시간들이 8년이 됐어요. 우리 처사님 보살님 너무 감사하고, 예, 축하드린다고 인사하고 왔습니다. 예, 너무 좋은 일이에요. 정말 꼭 그 가족 같은 입장에서 정말 기쁨의 그 마음에 도취가 돼가지고, 아이고 우리 처사님 애기 생기는 부적입니다 하고 주니까 눈시울이 이렇게, 예, 말문을 열지 못하시고, 이 자식이 애인이 생겼다는 것만 해도 감사할 일이고 축하할 일이죠. 근데 내 입에서 이제 애기 생기는 것까지 얘기하니까 손자가 됐든 손녀가 됐든 올해 안으로 성공 밀어붙여 봅시다 하고 말하니까 <laughs> 부적까지 주니까 우실라 하더라고요. 와, 정말 아주 보살님도 깜짝 놀래고 아주 너무 좋다고, 예, 그러셔요. 이제 <laughs> 사업이 잘 되면 바로 또 결혼한다고 말 나오겠죠. 그래서 사업 번창하고 금전 재수부적을 또 하나 드렸어요. 야, 정말 8년 동안 뵈면서 하루하루 진짜 한번 만나러 올 때마다 안 들을 데가 없어요. <laughs> 둘째는 또 결혼 이제 같이 사는데 아기가 안 갖고 있다고. 형이 먼저 아기를 낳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 또 이제 안타깝게 뭐 다른 집들은 결혼해도 아기를 안 낳잖아요. 장손이어도. 둘째가 결혼해서 아기를 낳으면 그 아들 낳으면 장손 되고 그런 집들이 많아요. 지금 상담을 하면서 정말 가슴이 항상 담고 기원하고 있었지만 오늘 같은 이런 기쁜 소식을 이제 출발할 때부터 까마귀 뭐 <laughs> 까치가 보이고 소식, 예, 이런 게 다 연결돼 가지고 말을 해주는데 너무 고맙더라고요. 오면서 정말 마음이 편했어요. 야, 좋은 소식 오늘 들을 수 있구나. 아이고, 끝내 이루어졌구나 하면서 왔어요. 근데 진짜 너무 기분 좋네요. 예, 기원하고 있는 저의 갈 길에 이런 분들을 기다리고 있었나, 이런 분들이 많이, 예, 많이, 예, 소원 성취하기를 바라고 기원하고 있는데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저 막 이렇게 도취돼 가지고 제가 막 눈이 그냥, 예, 예, 눈을 못 뜰 정도로 눈에 눈물이 글썽글썽 할 정도로 막 너무 좋네요. 우리 어른 스님 오고 난 뒤로 제가 마음이 더 두 배 업된 것 같아요. 어른 스님이 연세가 80인데도 같이 그 추운 데서 제가 밥을 못 해드려요. 제가 밥을 안 먹기 때문에. 예, 공양을 내가 법당에서 잘 안 먹어요. 예, 그래서 누룽지나 끓여서 한 번씩 대접하고 그러는데 스님 알아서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 하고 나옵니다. 오늘 또 날씨가 좋은데 탁발 나가실래요? 아, 80이다 보니까 아, 아직도 추운 것 같아. <laughs> 그러면 억지로 모시고 나오면 큰일 납니다. 추위를. 예. 몸살 나고 그러면 안 돼요. 80이 돼서. 그래서 한편으로 야, 아직도 우리 어른 스님이 애기 같은 마음이 돼가면서도 아무래도 참선하고 산속에서 홀로 이렇게 40년 넘게 사신 어른이다 보니까 이렇게 바깥에 보이는 것을 좀 쑥스러워하고 창피하시고 막 그래요. 그러죠. 나는 대놓고 그냥 걸어다니면서 이렇게 신도들하고 얘기하고 탁발하고 법당에 가면 또 초 켜고 기원하고 그림 그리고, 예, 그렇습니다. 아주 너무 좋네요. 8년 만에 소원을 이룬 한 가족의 어른들의 모습을 보고 정말 울 뻔했어요. 그동안에 애타게 정말 며느리, 그 며느리 속에 손자, 손녀 이런 걸 기다린 그 노부부의 어떤 즐거움, 그 마음이 찬해진 모습을 보고 볼 때마다 항상 이렇게 자식의 결혼에 대한 걱정으로 8년 동안 사실 저를 만나면서 얘기를 했던 것들이 한순간에 다 진짜, 예, 광명을 봤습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게 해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기원한 보람? 네, <laughs> 뭐 보람을 찾기 위해서 내가 머리 깎긴 아닌데, 하여튼 너무 좋은 소식을 듣게 돼서 걸어다닌 보람이 있습니다. 네. <laughs> 열심히 또 여러 우리 중생들 다들 다 잘 되시라고 기원할랍니다. 나무관세음보살. 예, 건강들 하십시오, 여러분.